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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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연하는데 기분이 어때요?
설레요.
저, 좋아요.
좋아요?
네.
아, 막 떨려요. 안 믿겨요.
어, 긴장되죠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이백사십 석이 다 찼으면 좋겠어요.
다 찰까요?
차고 남지 않을까요? <laughs> 피해 끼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댄스타운 화이팅! 화이팅! 댄스타운 화이팅!
댄스타운 화이팅!
연습 많이 했어요?
연습을 많이 했는데 오늘 잘 될지 좀, 좀 걱정이 돼요.
아, 말씀 굉장히 잘하시네요.
네, 좀 잘해요. 네.
네, 잘해요.
<laughs> 오늘은 고민보다고 합니다.
무슨 곡 하나? 아, 고민보다고?
네.
박수 잘 쳐요, 박수.
한번 춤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뭐야!
예! 목소리! 예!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케이! 각오는 열심히 하겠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댄스타운!
나를 찍고 있어. 나를 찍고 있어.
도전해주세요.
그럼 그럼.
도전해주시겠어요?
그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지금 뭐 하고 계시는가요?
네, 우리 예쁘신 어머님 화장시켜드리는 중입니다.
오,
<laughs> 꽃미모 어머님이세요.
와,
<laughs> 완전 동안. <laughs> 되게 여성스럽고 소녀시대 같은 스타일로 제가 눈화장을 해드리고 있는데 과연 만족하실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전향하시는 건 어때요?
아, 그렇다면 전 여기서 잘리는 건가요?
<laughs>
<laughs> 덜덜덜덜.
오케이.
저는 전에 쌤이 한번 이렇게 눈화장하는 그거 메이크업이 가장 이렇게 좀 뭐랄까 무대 화장처럼 해본 적이 있고.
뭐 하고 계세요?
아유,
몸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?
컨디션 조절 실패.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아유, 안녕하세요.
몸 많이 안 좋아요?
아유, 네.
컨디션 조절 실패?
네, 지금 감기 몸살에 걸려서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
네. 그럼 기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? 또르르. 네.
빠이빠이. 자, 원장님, 이렇게 또 연말 발표회를 다른 곳에서 하게 됐는데, 어, 어떠세요?
조금 감회가 새롭네요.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열심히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 하나밖에 없습니다. 지금까지는 조금 불만족입니다. <laughs> 잘할 수 있죠?
네, 다
네. 잘할 수 있어? 네. 확실하지? 네. 지금보다 세 배로 크게 웃어야 돼. 알겠지? 네. 알겠어? 예! 네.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.
댄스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.
네?
댄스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. 셋, 둘, 하나.
댄스타운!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